캠이랑 유캠을 좀 켜놔가지고 그렇지.
혹시 캠에 얼굴 갖다 대고 나를 속인 거니 해주실 수 있나요?
나를 속인 거니? 나를 <laughs> 스페셜 포스하고 막 그랬었어 옛날에.
선생님, 우리 옥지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건 이미 그냥 나왔으니까 보는 정도지. 응? 시비 거는 거야 지금? 무서, 어, 왜 자꾸 무섭다고 하는 거야 진짜. 얘들아 진짜 내가 무섭니? 내가 따뜻한 인상이 아니라고. <laughs> 알았어, 그러면 지금부터 따뜻해질게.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내가 따뜻해질게. 자, 내가 따뜻해져 볼게. 자, 따뜻한 한 푼, 따뜻한 구독과
본인이 따뜻해지는 거 아니겠지?
따뜻해졌어. 어때? 이제 별로 안 무섭지?
왜 눈을 그렇게 떠요? 왜?
아니 근데 이 얼굴에 백오십팔 점 칠이라고 도당체가 나는 뭐 무서움을 느낀다는 애들 보면은 얼탱이가 없어요 진짜. 어? 도대체 그래서 따뜻해져 볼게 하고 지금 따뜻해졌어요. 응? 이제
당장 보고 배신감 든 거 소니쇼 키 백육십도 안 된다고? 소니쇼 갤럭시 쓴다고?
왜?
소니쇼 강원도 산다고?
왜? 아니 <laughs> 왜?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그래, 키 백육십, 백오십팔 점 칠인 거는 배신감 느낄 수 있어. 어, 얼굴이 아까워. 그거는 인정해. 우리 엄마 맨날 나한테 딸 까치발 들어봐. 내가 왜? 이러면은 까치발 들면은 저 정도만 해서도 아주 그냥 지 세상에다 하고 날라다닐 텐데 이러면서 그러긴 하거든. 자, 두 번째, 갤럭시 쓰는 거는 왜 배신감 느낍니까? 순수 갤럭시 오너 출신인데 갤럭시는 왜? 깨진 아이폰을 쓸 것 같다고? 씨발, 저기 아이폰 관상이야. 아, 요즘은 그런 걸로 또 나누는 게 참 그렇더라고.
당장 사진 보여주고 키 작고 손 작고 갤럭시 쓰며 던파도 하고 furry를 좋아하는 게이게이라고 하면 니 소개하지 말라고 할 듯.
이런 식으로 또 나를, 어? 이런 식으로 또 나를 박살을 내는구나. 사람은 알맹이가 중요하긴 해. 그렇지만 이렇게 온갖 음에 시달리기는 싫다 이 말이야. 내버릴 거니까. 음.
소니쇼님 솔직히 방송 안 봤을 때는 영화배우 같은 이미지 있었는데 지금은 쿠이쿠이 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우리 엄마도 인정했지만 나보고 캠빨을 참 잘 받는다고 했어. 근데 캠빨을 잘 받는 얼굴이 있어요. 저는 실제로 보면은 의외로 눈, 코가 되게 크거든요.
헉, 나 유도신문 당한 거야.
좀 얼굴이 입체적이긴 해요. 그래서 뭔가 좀 더 그 예, 예쁘다기보다는
지금도 흰자 너무 커.
아, 그 낮춰주거나 아니면 저번에 찍는데 이 트수 시치가 키 엄청 큰 트수 시치가 있었어. 한 팔십칠 정도 돼 보였어. 내가 느끼기에는. 머동님이랑 거의 비슷한 애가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찍는데 지 얼굴 나오고 나는 이렇게 갤, 갤럭시 핸드폰 정면 카메라 이렇게 나오면 얼굴 이렇게 나오는 거 알지? 나 완전 턱 이렇게 왁도처럼 나오는데 지 얼굴 나오게 나온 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으니까 다리 좀 구부려 달라 했거든. 셀카를 찍은 적이 없니? 내가 막 이랬어. 너무 <laughs> 화가 나서. 근데 더 웃긴 거는 손 덜덜 떨면서 죄, 죄송해요.
하피고 애들한테 그딴 짓 한 건 도저히 용서가 안 될 듯.
이 돈으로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는데 대체 왜? 막 이러면서. <laughs> 이거 보통은 어, 애들이 너무 불쌍해. 국제망신이야. 걱정도 이게 아니고 그 돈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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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텐데 왜 이렇게밖에 안 된 거지? 정말 돈이 아깝고 막 이러면서. <laughs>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 삼 년 이천육십억는 잼버리 오 년 이천억.
얼마나 많이 해먹었을까? 그 아유, 어, 잠깐만, 제 말풍선 바뀐 거야 지금? <laughs> 오늘 방송을 하면 안 됐다. 이거 끝나고 리방을 사십 분 후에 할 겁니다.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아, 잠깐만. <laughs> 야, 씨. 아니, 오늘도 굉장하신 분들이. 아, 이런. 오늘의 엠브이피 누굴까? 두 명 정도로 생각나는데.
이번 엠브이피는
아, 저 <laughs>
이분입니다. 엠브이피에게 박수! 축하합니다.
아, 대좌파 축하합니다. 우리, 어, 좌파 쌤도, 예, 여기로. 어, 베르베르. 어, 어, 씨발. 와, 감자칩 못 자. <laughs> 아니, 저거 왜 갖고 있는 거야? 아,
놀랍군요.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씨발. 아, 너 왜 잘하냐고. <laughs> 이거 말고 다른 걸 잘하라고.
맛있는 요리 완성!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 인원수만큼 골인해야 돼.
아, 오케이.
진짜 개현타 오던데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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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미친놈. <laughs> 아니, 미친 잼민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미친놈.
움직였다, 움직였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번에는 아웃되면 한 번에 퇴장이야.
<laughs>
좋아, 그럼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다, 보입니다. 아, 움직였다, 움직였다, 움직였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개무서워 미친 잼민이.
아, 씨발! 아, 기침하다가. 아우, 기침시치. 정커퀸. 디바랑 키리코 왜요? 그렇게 붙여놓지 마. 한조 캐서디, 디바 키리코 이렇게 붙여놔서 뭘 하겠다는 거야 도대체.
키리코 디바 위도우메이커 솜브라.
한조 캐서디 솔저 겐지 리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양지 게임을 음지 만들어버리는 거야?
<laughs> 그만해다오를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이제 완벽히 파악했어. 어, 외부 일정 있을 때마다 일찍 나가잖아요. 물류차랑 어, 병목 구간이야 거기가 진짜. 케이티엑스, 아이티엑스를 타자 이러면은 예매를 하려 하면은 다음날 거 다 매진이야. 못해도 일주일 전에 예매해야 돼. 전 예전에 오프라인 일정이 내일 오실 수 있으세요? 이러길래 제가 제가 내일 어떻게 가요? 내가 제가 정색하고 얘기했거든. 그러면은 뭐 이번 주 이번 주 주말에는 괜찮으신가요? 잠시만요. 아빠 일정이나 물어보고 아빠 아빠 차 못 빌리면은 열차 보고. 하... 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취소표가 있으면은 갈 수 있을 건 같아요. 이러면 그러면은 토요일로 하겠습니다. 이러도 보다 한번 뚜껑 열린 적 있어. 내가 서울 사람들 지방 감성이 없어. 그냥 당연히 뭔가 차 있는 줄 알고 아니면 당연히 올 수 있는 줄 알아. 번개도 겁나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서울 친구들 혹은 서울 지인들 기준으로 얘기를 좀 하자면은 걔네는 이제 그 지하철 어플 있잖아. 어?
고 이건 지상철 아님?
이 시간이면 오는 거 아니야?
할 때 살짝 긁힘.
이러는데 아유 씨발 진짜 입을 청테이프로 틀어막고 싶어 정말. 그럴 때마다 모든 게 다 그, 그 지도대로 움직이는 줄 알아. 아주 서울시치들. 어? 인프라가 좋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응? 아, 지금 서러운데 피해의식 없어요. 팩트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피해의식이 아니라 팩트를 얘기하는 거라니까요. 어이가 없네 정말. 어? 오, 오늘 수요일이라서 지금 단체로 미쳐버린 거야 지금?
방장님, 방장님, 너무너무 궁금한데 유튜브에 맨날 나오는 본인이 녹음하신 건가요?
뚝딱.
믿기지 않겠지만은 제 성대 결절 오기 전 목소리가 맞습니다. 지금도 그 목소리였으면은 나는 더 나댔겠지. 근데 목소리가 이렇게 된 대신에 그래도 하나 얻어가는 게 있다면 그래도 독만두가 하나 생겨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다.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그 독만두 뽀삐 있죠? 그 얼굴과 비슷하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얘는 그 얼굴에 독이 가득 찼다 해서 독만두 뽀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이, 예, 이 녀석이 이제 어, 원본이죠. 어, 이 녀석이 원본인데 이제 이 뽀삐를 독만두라고 <laughs> 하는데 씨발 이거 뭐야. 어. 아, <laughs> 약, 약혐을 붙여야 돼. <laughs> 아니, 관련 검색어에. 아, 나 성공했네. 이제 나는 약형이 되었구나. 아, 민선점 너무 좋아요. 아, 이제 동만, 원조 독만두는 저죠, 당연히. 음.